반갑습니다. 누구나의 드림 카를 찾아드리는 드림카 경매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중고차 중에 현재 가장 감가율이 적은 차량 알고 계시나요? 감가는커녕 신차 출고 대기기간이 너무 길어서 오히려 프리미엄까지 붙는 차종이 있습니다. 바로 쏘렌토 하이브리드인데요. 얼마 전 구독자님께서 저와 상담을 통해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낙찰받게 되어 이렇게 출고 영상 남깁니다. 화면 돌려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영상 어둡게 담겨서 아쉽네요. 지난달 국내 시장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한 쏘렌토는 신차 등록 대수가 무려 육천구백육십팔 대입니다. 그 중에서 주목할 점은 전체 칠십오 퍼센트가 하이브리드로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일 점 육 터보 시그니처 등급 오 인승 차입니다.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교환 무사고 차이고 주행거리는 삼천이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 신차나 다름없는 컨디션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의 출고 가격은 사천육백팔십삼만 원이었고 경매 시작가는 삼천구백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엔카나 케이카 등 시세 찾아보니 놀랍게도 일만 킬로미터 미만 주행차는 신차 가격에서 전혀 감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구독자님과 상의 끝에 사천백오십까지만 도전해보기로 하고 입찰을 보았는데 사천삼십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아이, 뭐 꼭 청진기를 대봐야 하나. 딱 보면 견적이 나오는 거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최고 출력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킬로그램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오에서 십육 킬로미터, 이 정도 크기의 중형 에스유브이에는 보기 힘든 연비로 연비에 민감한 분들께는 큰 메리트입니다. 특히 일 점 육 터보 엔진은 터보차저 덕분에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해 평소 에스유브이에 굼뜬 점이 싫었던 분들도 만족할 만한 성능을 이루어냅니다. 내부도 볼까요? 시그니처 등급은 여러가지 프리미엄 옵션들이 들어갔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 head-up display, around view, 안전장치로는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호, 후측방 충돌 방지 보호, 썬루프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브라운 계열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뒷좌석 reclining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흔치 않은 매물이라 저한테 의뢰주신 지 한 달 정도 만에 낙찰을 받게 되셨는데요. 중고차 경매 대행은 엔카와 같이 원하시는 차를 바로 구매할 수는 없다는 단점은 있지만 매주 사천오백 대 정도의 모든 차종이 나오고 있으니 시간적 여유를 가지시고 드림카 경매에게 의뢰를 주시면 분명 원하시는 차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떠신가요? 경매장엔 이렇게 신차 같은 차량부터 모든 차종들이 출품되고 있으니 중고차 구매에 계획 있으시다면 드림카 경매에게 문의주세요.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